뭐이베! 아, 나 쟤네랑 진짜 아다리 안 맞는다.
어디야? 뚫는
아, 아다리 진짜 안 맞는다, 쟤네랑. 슬래지 그 밖에 있다, 노루. 올라와 있었어.
You have entered an enemy area. Leave now.
야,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다시.
Fall back.
트레인.
뚫어봐, 뚫어봐, 뚫어봐.
야, 서마이트 붙였다.
붙인다.
저 멀리 있는데, <laughs> 노루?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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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트레인 쪽에 있다.
박 실각만 보고 있어.
오?
더, 더 어디야?
노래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계단, 계단, 계단.
계단이야, 계단이야!
계단 올라왔어, 계단 올라왔어. 계단 올라왔어. 자판기 뒤에. 어, 올라왔다.
어, 어, 어.
에코 조심해.
아, 야, 아씨. 아직도 붙어 있었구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이고.
어?
지금 그 가벽 쪽에 있거든? 뚫리지 않은 가벽. 어?
부자가 여기 있네?
내 레이저.
야, 다
알고 있네.
One Op four remaining.
네.
애쉬, 애쉬 반피. 사십 피, 사십 피.
fifteen seconds.
아, 어메!
한 마리 남았다. 한 마리 남았다.
Time expires in ten seconds.
돌았다.
쏘라.
오!
Five seconds remaining.
예.
Friendly is victorious.
와, 노루 carry 오졌다.
노루 carry 오졌다.
Five seconds. Bomb located by Op four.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어? 갈까?
어, 나 들켰대.
야, 여기다 던져내. 여기 어디다
음, 이 층에 엘라.
여기서 던지면은
알비지.
점점점.
점점점.
예거 레드핑 예거.
이 다방이네. 컷.
야, 야, 죽고 있어 지금.
엘라 로밍이다. 오! 머리 보인다.
일로 어디냐?
폭탄 옆에.
오케이, 다 들어갔다.
이거 슈주둥 어, 거기에 엘라.
One Op four remaining.
야, 미라는 미라는 같은 거 쓰고 있다.
엘라 죽었어.
미라도 쓰고 있다. 자, 여기 밝힐 게 있다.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 Op four eliminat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맞아, 왜 이래?
수문.
아, 왜
수문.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이래? 야, 야, 템 마지막 거 봐봐.
Leave now.
나 왜 이래? 마지막 템 봐봐. 나 왜 이래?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빅스님, 마지막 템 봐봐. 나 이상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아,
거기 무슨 일임?
도라님, 나 지금 움직이는 거 봐.
I'm going.
<laughs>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꺼져, 씹새끼야.
얘네 이번엔 지하를 못 쓰게 만들었는데? 그러면 안 쓰면 되지. 왜? 그러면 외부, 외부 계단에 나와.
이상한 데서 나와, 이 새끼들. 어, 외부 계단 나왔어, 이 새끼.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Bomb has been located.
외부 계단 은근 쓰는 곳이잖아.
거기 어때? 일 센티미터다.
아따가. 하나 고독이다. 아, 하나 파티트다.
오!
여기, 여기, 오, nice shot.
어!
오!
What
You must recover
오!
the fuck?
the defuser.
오!
The defuser is now secured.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나마는.
<laughs>
야, 이쪽, 이쪽.
여기, 야, 여기, 여기 깨.
여기 있었어?
이 층 있대.
아니, 채강, 채강, 채강. 여기 있었어?
조심해라.
음.
야, 중앙 한 명, 중앙 한 명. 로, 노루. 야, 그리고 사무실 한 명 in.
뭐야?
맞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그럼 채광이지, 채광.
아니, 이 층.
아니, 지, 떨어질게. Nice.
Op four eliminated.
와, 이거 뭐야.
Mission successful.
또 어디로 와서 이겼어.
주방이야? 뚫린 거?
와, 씨. 뭐야. 출발하면서 오네?
주, 주방 히바나. 빠 히바나.
아,
빠.
아, 뒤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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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하나 잡았자, 하나 잡았자.
중앙 계단으로 오는 거 같아, 씨. 히바나 어디다 한 거냐?
그냥 저기 골, 어.
야, 중앙
여기 쐈다, 여기 쐈다.
야, 바에 지금 저거, 키친. 어, 다시 빠졌어. 키친 아무도 안 써. 각 만들었다. 홀에 각 만들었다. 키친에서.
반마스 저기 돼지다리 보이는 거, 거기에 사람 오면 나한테 그냥 말해.
내려왔냐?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뚫었어, 뚫었어. 저기. 샷.
Friendlies victorious.
오, 야, 노루가 잘못했다, 이거.
Hostiles eliminated.
어, 어, 인 들어왔다. 칸델라 부린다.
연막?
엄마. 들어왔어.
인컷?
그렇지. 아시아. 스트립 쪽으로 뺐고, 아직, 아직 들어오고 있다. Hallway 들어오고 있다. Cam으로 보고 있어. Cam으로 보고 있어.
어, 드론 시간만, 시간만 벌어줘.
누워서 들어오는 중. Shield에 붙었다. 근데 난 갔어, shield.
어, 야, 주방!
Seconds. One friendly operator
아.
아니, 아니,
remaining.
아, 계속, 그냥 계속 저지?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아니, 아니, 아니.
아야, 저지해도 돼, 이거.
Five seconds to go.
쏴.
Nice 컷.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야, 쏴, 쏴, 쏴.
아니, 서,
아니야.
Op four has placed the defuser near a
차지 마.
어?
bomb. Destroy it.
와, 핵탈피우 살아남네, 저걸.
Defuser located.
그니까.
근데 내가, 내가 들은 소리가 잘못 들은 소리 아니었다.
Disable it.
누워있, 오, 됐다.
Nice.
자,
<laughs> 잡아, 잡아.
Nice kill!
어,
Good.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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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한타 뒤쪽에 아직도 있다.
야, 헤드 보였잖아.
못 봤어.
야,
Nice kill.
Nice, nice.
다시아니 뒤쪽에서 소리 났거든? 저거 뚫어놓은 거지, trap도.
Going live.
어, 뚫어놨어.
응.
끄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
어디?
You located a bomb.
그 안에 미라.
처치 하나 있고. 음.
할 수 있냐?
One Op four remaining.
Changing mags.
Last 내 드론인데.
어, 미안해, 일단.
토치 안에 안 보여.
에이스 설하자.
미안해.
아, 진짜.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아, 십이.